박사님을 뜨겁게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7시 52분 KTX 13 열차 타고 1시간 40분 만에 서울에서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70년 전에 우리 어머니가 평양에서부터 대구까지 한 달 동안 걸어오셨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서문시장에서 까만 고무줄 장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까만 고무줄 뭔지 아시죠? 바지 흘러내릴까봐 고무줄 사갖고 껴가지고 팽팽하게 하는 거. 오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육군 3사관학교 교관으로 근무하면서 이 길을 수백 번, 수백 번 다녔는데 5시간 동안 다녔습니다. 보통 서울에서 11시 20분 차 타면은 밤에 새벽 4시 20분에 내리고, 그리고 동대구에 내리면은 겨울에 그때 군복이 너무 후졌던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내가 장교였는데도. 그래서 우리가 이거 동대구역이 아니라 동태구역이라고 그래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동태구라고 그러던 그런 역이었는데, 이 나라가 그동안에 그만큼 발전했습니다. 발전한 나라입니다. 제가 한때 우리 생도들이 토요일 날 서울을 올라가는데 우리 그 교수님들이, 교관들이, 그 생도대 그 장교들이 이 기차표를 갖다 줍니다. 기차표를 갖다 주면은 얘네들은 이제 동대구에서 타고 서울을 가는데 동대구에 앉으면은 할머니가 쓱 와서 옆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이 생도가 미안하니까 할머니 앉으세요 그러고 섭니다. 그러면 왜관 가면은 할머니가 학생 고마워 그러고 내리면은 그 앉아 있는데 할아버지가 와서 또 서는 거야. 그리고 대전 가면은 또 어떤 할머니가 또 와서 서고, 그 제가 그것을 어느 날 토요일 날 보고서 월요일 날 생도들 할머니한테 자리 양보하지 마, 할아버지한테도 양보하지 마. 예, 제가 그때 인기 교수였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학생들이 시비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 말에 대해서 한 녀석이 딱 손을 들더니만은 교수님, 교수님은 늙었을 때를 생각하지 않으세요? 교수님도 늙은 다음에를 생각해야지. 그때 교수가 아니라 교관입니다. 교관님도 늙었을 때를 생각하셔야죠. 그래서 제가 그 생도한테 얘기했습니다. 내가 늙었을 때 나는 젊은이들 자리를 뺏지 않을 거야. 내가 늙었을 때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앉아서 갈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거야. 난 그러기 위해서 앞으로 인생을 노력하며 살 거야. 근데 지금 모두가 다 앉아서 다니는 나라가 됐고, 젊은 사관생도 자리를 뺏는 할머니는 적어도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 나라 누가 만들었는가? 이승만 박정희가 만든 겁니다. 이승만 박정희가 그 만든 그 나라를, 예, 지금 대한민국은 말이죠. 우리 조금 늦게 먹어도 괜찮습니다.
너무 배가 부른 나라입니다. 포식하는 나라예요. 포식하는 나라. 그런데 이 포식하는 나라 사람들이 굶어 죽는 나라의 이데올로기에 미쳐가지고 그것을 이 사회에 실현하겠다고 팔 걷고 나오는 이 비정상, 이 미친 일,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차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그냥 안 돼요. 아니, 배불러서 포식하고 다이어트 한다고 돈 쓰는 인간들이 굶는 나라의 이데올로기를 실현하겠다고 팔 걷고 나선다? 이 모순을 해결하는 것은 혁명입니다. 여러분, 국민혁명당에 혁명자가 들어간 이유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냥 안 되니까 혁명을 통해서라도 이 잘못된 것을 바꾸겠다. 예. 이 과정에 우리 목사님이 맨 앞장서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택시 탔을 때 택시 기사님이 돈 안 받겠다고 타자마자 얘기하는 거 들어본 적 없으시죠? 제가 말이죠, 어제 정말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그 국회 앞에 있는 어떤 이 카페에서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우리 집이 홍대 앞인데 택시를 딱 탔습니다. 택시 타고서 그분한테 주요한 지형지물을 가르쳐주는 게 가기가 편할 것 같아서 순복음교회 그 앞에 있는 호텔로 데려다 주세요. 그랬더니만은 그 기사 양반이 딱 보더니 이춘근 박사 아니세요? 그러더라고요. 저를 아시는군요. 내가 전광훈 목사님하고 교수님하고 그 하는 거 매일 봐요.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 기사님이 그래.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나라 구해주시니까, 이 나라 구해주셔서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제가 그 우리 선배 중에 한 분이 제주대학 총장인 분이 저를 만나가지고 그 당신 나가는 교회 목사님 대단한 지성인이래. 대단한 지성인이래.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스타일이 무슨 뭐 시골 목사 같고 막 욕만 하는 목사 같은데 대단한 지성인입니다. 대단한 지성인인데 어제 그 택시 기사가 똑같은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우리 그 목사님이 대단한 지성인이라고. 바로 그 지난 일요일 설교까지 들으신 기사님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한국 현대사만 도사가 아닙니다. 서양사에도 도사예요. <laughs> 그 히틀러 얘기하는데 다 알고 계시더라고 보니까. 예. 우리가 이런 그 훌륭하신 목사님을 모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5년 전에 말이죠. 5년 전에 대통령 선거 문재인 씨가 당선된 다음에 참 좌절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지내는 서울대학교 출신, 운동권 출신인데 전향한 사람들하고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이거 어떻게 되겠어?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이제 갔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정말 정말 끝나는 거야? 예, 끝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야, 그래도 우리나라에 그 기독교 세력, 반주사파 세력이 있고 그리고 미국이 있는데 그래도 끝나냐? 그랬더니만 그 친구들이 우리나라 주사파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우리가 우리 여기 사진 보지만은 이걸 바꿔놓는 사건이 터지는 겁니다. 우리 목사님이 청와대에 가고 그 다음에 청와대에서 광화문으로 사실 쫓겨났는데 그놈들이 광화문으로 쫓을 때는 저기 텅텅 비게 하려고 쫓았을 겁니다. 청와대에 뭐 요만큼 앉아있는 사람들이 광화문으로 가면은 텅텅 빌 테니까. 근데 저기를 다 채우고 그래서 그때 판이 기울어진 겁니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그때 감동받은 겁니다. 저거 보고 뭐 감동받았는지 아세요? 미국 말이죠. 어느 때도 한국 포기할 수 있어요. 제가 석사 논문이 미국의 대한군사정책인데 그 석사 논문을 쓰게 된 이유가 왜 미국 놈들은, 내 놈이라고 그러겠습니다. 일본이나 독일에 있는 미군은 뺄 생각을 안 하는데 한국에 있는 미군은 매일 빼겠다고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이다지도 우리를 힘들게 만드느냐. 예, 한국은 군사력으로 지켜줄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미국 사람들이 많아요. 일본은 저건 무조건 지켜야 돼. 독일도 무조건 지켜야 되는데 한국은 지켜야 된다 반, 지키지 말아야 된다 반 그러는데 그래도 미국 외무부, 미국 국방부 사람들이 이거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있는 겁니다. 나가려면 나갈 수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우리 광화문에 전부 다 미국 깃발 들고 나갔습니다. 태극기 들고 나갔습니다. 한국에 온 미군 병사들이 토요일 날 광화문에 와서 그 모습을 보고 눈물 흘리는 거예요. 눈물. 아, 이 나라 우리가 도와줘도 되는 나라구나. 아, 정치가들이 어쩐지 모르지만은 이 수많은 시민들이 한 손에는 미국 깃발, 한 손에는 태극기. 그래서 이 나라를 미국이 포기하지 않기로 생각을 하고 사실 미국이 지킨 겁니다. 그 지난 1, 2년은. 한국 정부가 뭐 했습니까? 휴전선 다 트고 미국 나가라고 그러고 사드 안 된다고 그러고 바로 이런 상황을 우리가 지금 이제 5년 지난 다음에 우리 아까 목사님도 선포하셨지만은 그거는 걱정 말라 할 정도까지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뭐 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되는 그 심정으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체 사상에 대해서 놀라지 마십시오. 그게 얼마나 개같고 후진 사상인지를 한 2분 동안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체 사상.
미국 교수가 나한테 주체 사상이 뭐냐고 그래서 그 술 먹고 취한 놈들이 떠드는 소리라고 그랬습니다. 주체 사상이 영어로 없어요. 원래 주체 그러면은 주체가 그 기둥주체에다가 몸체자니까 그게 이제 self-reliant라는 뜻입니다. 혼자 한다, 남의 덕 보지 않고 한다. 그래서 주체 사상은 말이죠, 원래는 국제정치 이론이에요. 북한에. 그리고 북한이 생길 때 주체 사상이 생긴 게 아닙니다. 이게 사상이 없는 나라인데 보니까 60년대 후반에 소련하고 중국이 싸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어느 편에 갈 수가 있나 이게. 내가 중국 편도 아니고 소련 편도 아니고 형님들이 안 싸워야 되는데 둘이 싸우니까 이때 어떡하냐 고민 고민하다가 나는 중국 편도 소련 편도 아니야 해서 나온 것이 주체 사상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국제정치예요. 근데 그 말을 붙일 수가 없어갖고 self-reliant ideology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주체 해가지고 영어로도 주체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주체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 주체 이데올로기? 주체가 뭔데? 예, 주체가 영어로는 self-reliant, 나 혼자 하겠다 그런 뜻인데 그건 뭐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나 혼자 다 지금 굶어 죽게 생긴 겁니다. 대한민국, 북한 나 혼자 살 수 없는 나라예요. 왜? 식량 자급이 안 되는 나라가 어떻게 나 혼자 삽니까? 세계와 함께 사는 거지. 그래서 그건 말도 안 되는 사상이고, 말도 안 되는 사상을 증명한 친구가 그 주체 사상에 미쳐가지고 그거를 전부 써가지고 우리나라 고등학생들한테 편지 보낸 녀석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식민지의 아이들에게 해가지고 그 친구가 그 편지를 다 묶어가지고 강철서신이라는 책을 내고 그런 사람이에요. 김용환이라는 전주고등학교 나오고 서울법대 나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가서 김일성이를 만나보고 왔습니다. 잠수함 타고 몇 번 가서. 근데 그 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주체사상을 포기했냐 그랬더니 그 김일성이가 주체사상을 하나도 모르는 놈입디다가 그 사람 답이었습니다. 그런 사상 같지도, 우리 이동호 선생 지금 <laughs> 마음 잡아야 돼. 예, 그런 사상에 한때라도 미친 사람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와서 쓰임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겼습니다. 우리 목사님 매일 이겼다고 그러는데 가짜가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이 예수한국 복음통일 내일 모레로 다가왔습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국제정치학으로 말하면은 민주통일 강대국, 우리 민주하고 통일하고 강대국으로 만드는 일에 우리 모두 힘을 다 하십시다. 감사합니다.